거실 슬리퍼 4종을 비교 분석합니다. 푹신한 룸슈즈부터 플레이스테이션 찰떡템까지 다양한 슬리퍼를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시원한 린넨 소재의 힐링 스팟 슬리퍼. 남녀 모두에게 편안함을 선사하는 네이비 옐로우 2종 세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쾌적한 거실 생활을 위한 최고의 선택. 4위입니다. 폭신한 구름 쿠션으로 발걸음이 가벼워지는 페이퍼플레인 실내 슬리퍼. 층간소음 걱정 없이 사무실이나 거실에서 편안하게 사용하세요. 37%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함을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IAWI 뚱카롱 슬리퍼. 층간소음 걱정 없이 포근함을 선물하는 프리미엄 실내화입니다. 편안한 착용감으로 신혼, 임산부, 산후조리원에서도 좋아요. 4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가볍고 소음 걱정 없는 EVA 소재의 심플한 거실 슬리퍼를 2,900원에 만나보세요. 편안한 착용감과 깔끔한 디자인으로 집 안에서의 행복을 더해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도림 엠보싱 EVA 실내 슬리퍼로 편안함을 느껴보세요. 발을 감싸는 쿠션감과 뛰어난 착용감으로 집 안에서의 휴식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단돈 3,900.